안녕하세요. 냥신티비 거대고양이 나응식 수의사입니다. 오늘 고양이처럼 생각해봐에서는 좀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조금 더 과학적인 근거를 덧대어서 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한 코너는 왜 고양이는 궁디팡팡을 좋아할까? 궁디팡팡이라고 하면은 엉덩이 쪽을 얘기하는 거고, 고양이 엉덩이 쪽을 토닥토닥 했을 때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예요. 아미가 이제 궁디팡팡 약간 중독자긴 한데 꼬리 위에 있는 등, 등이죠. 정확하게 말하면 요추라고 하는 이제 등 쪽인데, 꼬리에 밀접해 있는 그 부분을 이제 사람으로 치면 엉덩이 같아서, 궁뎅이 같아서 궁뎅이를 팡팡한다, 살짝살짝 때려준다 라고 하는 거를 고양이가 좋아하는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궁디팡팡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왜 고양이가 궁디팡팡을 좋아할까 라고 했을 때 대부분이 이제 알고 계시는 이제 정보는 생식기와 연결되어 있는 이제 어떤 신경세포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자극을 하면 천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생식기로 가는 이제 신경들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그 부분이 진동이나 자극이 돼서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거죠. 이게 사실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것 말고도 궁디팡팡을 좋아하는 더 과학적인 근거가 있다라는 거를 오늘 이야기하고 싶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 네. 요게 바로 이제 궁디팡팡을 할 때 똥꼬, 똥꼬를 저에게 향하게 들고, 도대체 왜 고양이가 엉덩이를 그렇게 들이밀고 <laughs> 얼굴에다가 근데 궁디팡팡을 했을 때 막 이렇게 좋아할까라는 것을 캘리포니아 대학 과학자들이 벵갈을 가지고 연구 결과를 했는데요. 이 부분에서 좀 신기한 내용이 있었어요. 고양이 항문 쪽에는 이제 세균 삼 종이 있는데 세균 삼 종이 발효를 통해서 오십이 가지의 화학물질이 생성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궁디팡팡을 막 해주면 꼬리를 들고 이 세균 세 가지, 세균 삼 종에 의해서 발효된 이 화학물질, 이 오십이 가지의 화학물질이 생성되는데 궁디팡팡을 하면 이게 어떻게 된다? 더 잘 퍼진다. 그래서 이 항문낭에서 만들어진 이 화학물질들이 더 잘 퍼지는 효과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고양이와 사람 간에 토닥토닥 했을 때 이 페로몬, 이 화학물질이 잘 퍼짐으로 인해서 훨씬 신뢰관계나 유대관계를 쌓을 수도 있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항문낭, 얘가 항문을 이렇게 들이댈까 하는 거는 <laughs> 아까 얘기했던 세균 삼 종, 세균 삼 종에 의해서 발효된 오십이 가지의 이 화학물질, 페로몬 화학물질을 야! 너 묻혀! 라고 해서 계속 들이대는 거예요. 그래서 고양이가 궁디팡팡을 좋아하고 자꾸 나한테 항문을 들이대는 거는 이 화학물질, 이 페로몬을 어떻게 보면 묻히고 인식시켜서 서로의 신뢰관계, 유대관계, 뭐 더 좋게 얘기하면 우정을 확인하고 싶다라고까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아, 선생님 팔은 떨어져 나갈 것 같아. 그리고 또 하나의 또 가설 또는 이론은 뭐냐면은 이 궁디팡팡을 했을 때 고양이가 엉덩이를 올리고 그 다음에 꼬리를 치켜 세워서 어떤 부위가 잘 노출되죠? 그 자세가 되면? 그죠? 항문이죠. 이 이유가 바로 어렸을 때 새끼 때 어미 고양이가 항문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걸 쉽게 도움을 받기 위해서 만드는 자세라는 이야기도 있어요. 다시 얘기하면 보통 어렸을 때는 자신의 이제 보통 항문 똥꼬구름이라는 표현을 쓰죠. 제 입에서 똥꼬구름이 <laughs> 말이 나올 줄 몰랐지만 새끼 때는 자기가 잘 못하잖아요. 항문 쪽 자극을 받아서 원활하게 대변이라던가 소변을 봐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어미 고양이의 좀 케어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궁디팡팡이라는 자극을 줬을 때 새끼 고양이에게 이 자극을 줘서 항문 쪽 청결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그런 행동적인 패턴이다라는 가설도 있어요. 보통 기본적으로 고양이들이 좋아하는, 고양이에게 사랑받기 위한 스킨십을 하는 부위는 유독 뭐 궁디팡팡이라고 하는 꼬리 위쪽에 등 쪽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실질적으로 고양이가 어떤 부위를 가장 좋아할까라고 했을 때 이천십사 년 과학저널이라고 하는 그곳의 응용동물 행동학에서 발표한 아티클이 있는데, 고양이가 긍정적인 반응, 그러니까 좋아하는 부위, 만졌을 때 좋아하는 부위는 이 외에도 턱, 뺨, 입 주변, 요 입 주변 만지는 거, 그리고 어딜까? 바로 미간입니다. 그래서 고양이가 좋아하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, 선호하는 자신의 신체 부위라고 했을 땐 이 부위도 페로몬, 아까 말한 화학물질이 엄청 많이 분비되는 행복 페로몬이 많이 분비되는 곳인데요. 턱, 뺨, 입술 주위, 그 다음에 미간, 요 부분을 만졌을 때 고양이가 특히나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더욱 신뢰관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오늘 궁디팡팡, 저희가 뭐 궁디팡팡 하면은 궁디팡팡 캣페스타 이것만 생각을 하시고 거기 가서 엄청 사야지만 생각하겠지만, 항상 저희가 궁디팡팡 하면서 손이 떨어져 나갈 뻔했어요, 우리 고양이가 궁디팡팡 중독자예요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내용이 왜 궁디팡팡을 하는 게 고양이가 과학적으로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.